확실히 끌어서 실버 삼으로 보내야겠다라는 의미인 거. 아,
그래서 강등.
떨어졌잖아!
아, 드디어 누나 우리 친구가 됐네.
나 원래 힘 발휘할래. 야, 버스 이렇게 태우는 거라는 거 알려줄게.
후후후 이러면 레바 괴식.
잘해라.
징크스 할까, 애쉬 할까?
너 하고 싶은 거 해. 난 나 하고 싶은 거 하겠어.
오케이.
아니 기사님 잠깐만요. 버스 반대로.
레바 이 판 지면 밥 두 공기. 하, 모데카이저야, 우라질. 모데카이저 잡을 만한 애가 누가 있다 그랬지? 클레드였나? 클레드로 내가 모데카이저 많이 잡았었지? 어!
설교는 필요 없다. 부러진 뼈가 더 큰 교훈을 새겨줄 테니.
아, 클레드 픽해놓은 줄 알았어. 아, 미친. 아니야, 이길 수 있어. 카운터 픽 이겨줘야 문어 여자지.
누, 누나 뭐 골랐어?
유미새 각 레바 화이.
일라오이.
이겼네.
야, 인판 내가 캐리할게. 레바야. 찐, 찐막이니까, 진짜 찐막이니까 잘 봐라. 누나가 어떻게 하는지. 지금이다! 와, 엄마, 뭔 소린데 저렇게 시끄럽게냐?
퍼스트 블러드.
스타트 좋은데?
분위기 너무 좋아? 약간 못하는 모데카이저 냄새 나는데 이거? 이거 역카운터 이길 수 있겠는데? 레바야, 이 판 내 버스 너 타겠다. 축하해.
나도 곧 분위기 좋아, 지금.
하하하하. 훨씬 아프죠, 모데가? 됐어? 됐어?
Surprise!
너무 이득 아닌데 나 점멸 빠져버렸는데. 아, 마나 없어. 초반에 너무 미친듯이 싸워가지고 지금 마나가 없다.
봇은 일단 유리하고 있긴 한데.
뭐 top도 그렇게 막 밀리는 편은 아닌데
왜 버스 흔들려?
너한테
뭐야, 뭐야, 무슨 일이야?
아니, 아무 일도 없, 일어나지 않았어.
Double kill.
그렇지! 좋아, 빵태원! 이걸 원했다고! 맨날 이긴다고! 제발 빼! 빼! 빼!
우리 판테온 잘 컸다고 지금 그냥 막 미친 듯이 들어가 버리는 거야 지금? 판테온 영웅 영웅 돼버렸어 지금?
다 녹일 수 있었는데.
아, 좀? 아 미친, 저거 실피가 절대 안 죽네.
Nope.
뭐하지 수아야? 지금? 정신 똑바로 안 차려? 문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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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! 쟤 근데 왜 궁을 안 쓰지?
그 소리 들리면 딱 물.
왜 궁 안 쓰지? 희한하네. 진짜 못하는 모데카이저인가봐. 아, 궁쿨! 아, 맞네. 판테온한테 썼지? 어리석은 놈. 어디 지금 일러오이님한테.
근 한 달 만에 보는 거 같은 무너여자 리액션 유.
아,
자, 템 잘 나오고.
일로와. 일로 오라고 임마! 항아리 뚝배기 깨버려 미친.
뭐야, 잡은 거야 벌써?
아, 개아까비 궁이 없었어. 아, 근데 이 정도면 잘 싸웠어. 문어 여자? 아직 안 죽었어.
빠차! 누나 내가 복수해줬어.
고! 너, 너가 죽인 거야 지금? 궁 쓴 거야 너? 나이스 레바. 복수 너무 감사하고 에코.
오케이, 이제 제대로 할게. 누나 강등도 됐겠다.
좋아, 내 강등이 역시 목표였구나. 그럴 수 있어.
딱히 그런 건 아닌데 흥미는 있었어.
오, 보 첫 번째 포탑 나이스. 죽여버리자.
진실의 방으로.
모든 건 나가카 보너스다.
아, 먹을 수 있었는데.
문어 문어. 뭐야 이거 수은장식기 괜히 샀잖아. 쓸 일도 없어 세상에. 나 수은 써. 저번에도 잘 썼거든. 이제 나 궁 없어 레바야. 한번 빼야 돼.
어. 어, 이 새끼 얘도 잡자.
뭐하는 놈이지? 괜찮아, 쉔이 먹었다. 아, 이거 궁만 있었으면 진짜. 안돼 판테온, 제발 무리하면 안돼. 너 그렇게 던지다가 이제 끝나는 거라고. 아니야, 어, 이거 채팅 치면 안돼. 갑자기 그러고 막 또 막 욕하면서 던질 수도 있어.
Nope. 아니야, 리신아. 이길 수 있어. 너의 힘이 필요해. 그렇지, 미드 박살내. 나 봇 박살낼 테니까.
음.
일라오이가 뭐다? 고속도로 제조기다 이 말이야. 후후. 으으. 야야.
누나 거기 위험해.
괜찮아. 안 위험해. 나 궁 있어.
세 명 갈 거야.
점멸도 있고.
음. 내가 도와줄게. 우와. 뭐야 이거?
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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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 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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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.
이거 승 승차감 뭐냐고. 기사님 승차감이 너무 좋아요.
이게 일라오이지. 봤지? 레바야, 버스는 이런 거야.
아, 우린 역시 각자 전문 라인을 서야 됐었나봐.
<laughs> Top? 아, 아니야. 이거 게임 아직 안 이겼는데. 이런 거 치면 안 돼.
누나 쪽으로 셋 간다.
오면은 thank you지. 모든 건 나가카폴로스다. 문어 여자.
아, 너무 달달한 판이었어.
아!
승급전 안 됐어?
승급전이 될 리가 없지. 이거 한번 떨어지면 오십 점이잖아. <laughs> 너, 너 일부러 이러는 거지 지금.
아, 나 즐거웠어, 누나.
<laughs> 이.
아니, 아니야.
아니야, 재밌었어.
아무튼, 어, 빠르게 다시 실버 이로 돌아가길 바래.
응. 알았어. 조만간 음식 먹으러 와.
어, 안녕. 응.
응. 아, 진짜. 레바야, 너 일부러 나 떨어뜨리려고 그런 거지? <laughs> 나 어제 저거 실버 삼에서 이 올라가려고 새벽에 졸라 돌렸단 말이야. 에코! 용과 같이 하러 갈게. 아까 quadra kill 어디 있었지? 이건 거 같은데 대충. 여기 있다. 원래 멋있어. 이건 유튜브 각이야.
유튜브각과 일라오이본과 멘탈 케어까지 실삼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꽤 많은걸. 제자리로 오시니까 유튜브 각이 간만에 나오네요. 그러니 승급하지 마세요.
발차기.
Yeah, yeah, yeah. Oh, oh.
발차기.
Yeah.
감전.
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. 발차기 발차기 맞고 감.